강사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께 준비한 작은 팁은요. 여러분들의 컴퓨터를 켰을 때 가장 먼저 많이 사용하는 게 윈도우 텐 화면일 텐데요. 윈도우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맨 아래 부분에 보시면 작업 표시줄이라는 게 보입니다. 현재 내가 작업하고 있는 내용들이 나와 있는 공간인데요. 그 오른쪽 끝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, 오늘의 날짜와 시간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을 거예요. 이 공간을 여러분들은 날짜만, 날짜와 시간만 보고 계신가요? 아니면 저처럼 요일도 함께 나오게 보고 계신가요? 이 부분을 어, 같이 한번 어떻게 나타나게 할 수 있는지 해보겠습니다. 먼저 오른쪽 작업 표시줄에 있는 이 위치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주실게요. 오른쪽 클릭해 주시고 맨 위에 날짜, 시간 조정을 클릭해 주실게요. 그리고 나서 다른 시간대의 시계 추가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실게요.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? 맨 첫 번째에 있는 날짜 및 시간 탭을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요. 날짜 및 시간 변경을 클릭해 주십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<laughs> 조금만 참으세요. 그런 다음에 왼쪽 하단에 달력 설정 변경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. 달력 설정 변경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. 바꿀 수 있는 화면. 혹시라도 다른 탭이 선택되어 있다면 날짜 탭이 선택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여기에서 지금 와이와이와이 다시 엠엠디디 날짜 형식을 정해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뒤에 있는 디디는 요일을 뜻한다고 밑에 나와 있는데요. 이 요일을 D자 두 개를 더 적어서 어, 확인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화요일이라고 나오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. 가로 열고 화, 가로 닫고 이렇게 만들고 싶다면 뒤에 있는 디디 두 개를 지우실게요. 뒤에 있는 디디를 지우시고 그러면 우리가 맨 처음에 했던 이렇게 몇 년, 몇 월, 며칠 이렇게만 나올 거예요. 음, 그 뒤에다가 따옴표, 쌍따옴표 아니고요. 엔터 왼쪽에 보면 따옴표가 있습니다. 따옴표를 선택해 주시고 대괄호 따옴표 그리고 다시 한번 디디디 그리고 따옴표 가로 닫고 그 다음에 따옴표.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? 이게 잘 보이실까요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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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확인 버튼 확인.
어떤가요? 이렇게 했더니 여러분들 화면이 저와 같이 이렇게 변하셨나요? 이렇게 년, 월, 일과 요일을 함께 보면, 어, 훨씬 더 작업하시는 게 편하더라고요. 어, 필요하신 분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. 어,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, 갑자기 메모를 해야 되는데 메모지가 없다거나 갑자기 회의를 하게 됐을 때 저는 메모장을 띄웁니다. 메모장을 띄워서 메모장에다가 에프 오를 누르면 이렇게 현재 날짜와 요일과 시간이 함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메모를 적거나 회의록을 작성할 때 메모를 하지 않으면 금방금방 잊어버리더라고요. 다시 한번 반복할게요. 내가 만약에 필요한 메모를 할 때 요일과 시간을 잊어버리지 않아야 한다면 에프 오 누르시면, 메모장을 열고 에프 오를 누르면 현재의 시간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. 별거 아니지만 필요한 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혹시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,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